로렐라이 불러드렸습니다. 아, 마지막 곡이 아니구나. <laughs> 네. 아, 이제 뭐 저희는 앵콜콘에서 만나면 되니까, 그죠? 네. 제가 투어 중에 조금 준비하고 있으니 기다려달라고 하는 말씀들을 좀 드렸었을 거예요. 그죠? 네. 계속 고민해서 아주 길지 않은 시간 내에 많은 것들이 재정비될 수 있게 제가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조건 더 나은 방향으로 더 좋게 더 잘 걸어갈 수 있게 잘 다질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믿죠? 아, 2월 17일, 2월 18일에 앵콜 콘서트에서 이제 또 공연으로는 인사드릴 것 같고요. 이틀 동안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 우리의 노래 이불 불러드리고 영탁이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